샬롬, 당신의 건강을 책임지는 건강전도사 아놀드 홍.
건강 아이콘 이상대입니다.
딱 이것만 하자.
딱 이것만 하자.
이것만 합시다. 자, 어깨.
네, 오늘은 어깨입니다. 자, 집에 보시면 의자가 있으실 거예요. 자, 이거를 의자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. 의자 위에다가 다리를 들어 올리신 다음에요, 엉덩이를 최대한 높게 들어주세요. 이 상태에서 어깨 넓이 정도 벌리신 다음에 고개를 숙이시고 어깨가 땅에 닿는 기분으로 내려가셨다가 그대로 위로 올라오시면 돼요. 내려올 때는 천천히 삼 초. 하나, 둘, 셋, 올리고 하나, 둘, 셋, 올리고 숨 마셔요. 숨 뱉어요. 이렇게 해서 할 수 있는 만큼만 하신 다음에요, 그만하시면 되고요. 삼 세트 정도만. 오늘은 딱 이것만 하십니다.
음, 네.
이 운동을 하면 어깨가 멋지게 변화하는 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.
와, 좋아요. 어깨 운동.
네, 어깨 운동입니다.
네, 저도 오늘 어깨 운동 하겠는데, 음, 저는 여하튼 여하튼 작은 덤벨을, 왜냐면 집에 보면 일반적으로 큰 덤벨 별로 없으시잖아요.
오늘은 네네. 와우.
대부분 이런 거 미용으로 많이 사시는데 대부분 보면 집에서 방치돼서 먼지가 많이 쌓이는데 이 가벼운 걸로도 충분히 어깨 운동할 수 있어요.
네.
어떻게? 자, 덤벨을 잡고 이렇게 맞은 상태에서 자, 팔꿈치가 붙도록 하나 쭉 올리고 다시 내려서.
음. 음.
제가 하는 운동은 두뇌 개발에도 도움이 된다는 거 여러분.
네.
자, 다시 만들고 올리고 둘.
음.
자, 이렇게 정말 농담 안 하고 안 쉬고 백 개만 해보십시오. 어깨에서 아마 불꽃 슛이 나오죠.
불날 것 같아요.
<laughs> 네.
<laughs> 불날 것 같아요.
그래서 천천히 내릴 때 완전히 구십 도까지 내린 상태에서 이렇게 여기다 돌리시고, 이 상태에서 다시 구십 도까지 돌린 다음에 올릴 때 대부분 이렇게 어깨 앞으로 올리시면 안 돼요.
네네. 음.
약간 스트레칭 하듯이 뒤로 쭉 이렇게 올리셔야 돼요.
음. 네, 옆에서 보여드릴게요. 음.
그리고 팔꿈치 당겼다가 이렇게.
음, 어깨도 스트레칭 되고 시원할 것 같아요.
네, 아, 이렇게 하시면 오십견 예방도 되지만 어깨 그 민소매 라인의 군살을 제거할 수 있을 겁니다.
음.
딱 이것만 하는 겁니다.
딱 이것만 하자.